안녕하세요. 저 이제 고려대학교 18학번 축구부 정호진이고요. 이번에 U20에서 15번을 달았던 선수입니다. 대표팀 자체가 월드컵을 바라보고 만든 대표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생각을 했는데 그때 당시 2년 뒤라서 아직 좀 크게 목표를 잡지 못했고 그 당시에도 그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그 상황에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저희는 소집 훈련을 하든 이제 그냥 대회를 나가든 항상 똑같았던 것 같아요. 경쟁 체제로 돌입하면 인정사정 없이 일단 <laughs> 훈련이든 경기든 다 임하기 때문에 매 순간이 경쟁이어서 항상 숨막혔어요. 처음에는 실감이 잘 안 났어요. 제가 명단 발표 날 독감을 걸렸을 거예요. 몸도 안 좋은데 일단 기분은 좋긴 했는데 폴란드 가기 전까지는 실감이 잘 안 났어요. 제 자리에 그때 당시에는 정민이가 있었고 정민이는 확실히 좀 제 생각하기에도 저보다 잘하는 선수고 나은 선수이기 때문에 먼저 기회를 받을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. 하지만 언제 들어갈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날 게임 멤버를 대충 해갖고 전술훈련을 할 때 알거든요. 그래서 그때 세우시길래 아, 내 경기 들어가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. 강인이가 슈팅 때릴 때 줄 듯 말 듯 그러길래 그게 원상이 형한테 패스가 간 거예요. 그래서 사이드에서 크로스를 올렸는데 수비가 넘어지면서 톡 건드리는 제 앞에 떨어지길래 저는 한 왼발이어서 제 주발이 오른발이어서 자신이 없었는데 그래도 뭐 아니면 도다해서 인사이드로 훅 찼는데 <laughs> 그게 잘 가서 설마 설마 했는데 골대 딱 맞고 나오더라고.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죠. 한 골이면 또 인생이 또 달라질 수 있는데. <laughs> 저랑 수비랑 이렇게 거의 동일선상에 서 있었는데 제가 반응이 좀 빨랐어요. 그래서 그 공을 보고 나가면서 잡고 옆으로 한번 쳤는데 또 수비가 더 나오길래 왠지 그 수비 다리 사이로 공이 들어갈 것 같아서 그쪽으로 툭 쳤는데 그게 또 들어가서 <laughs> 박스 안까지 잘 들어갔는데 근데 수비가 또 태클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코너킥이라도 시켜야겠다면서 아니면 다리 사이로 보면서 꺾어 쳤는데 그게 또 잘 가서 영욱이 형이 얘기를 했어요. 경기 끝나고 형 어떻게 공이 거기로 올 줄 알았냐 했는데 딱 보니까 공이 앞쪽으로 올 것 같더라 해서 혹시 몰라서 앞으로 움직였는데 딱 와서 걸렸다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, 역시 <laughs> 영욱이 형. 그래서 저는 근데 그게 제가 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영욱이 형의 움직임이 많이 좋았다고 생각해요. 경기를 다시 봐도. 그래서 영욱이 형한테 용돈도 받고 <laughs> 많이 감사하죠.
용돈 받은 거 쓰셨어요?
썼는데요. 쓰긴 썼는데 애들이 만족을 못해요. <laughs> 애들이 뭐 다시 사래요. 자기들이 먹고 싶은 거 시키고 그랬으면서. 그래서 성준이 오면 다시 살까 생각 중이에요.
준이가 자신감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. 4강 때 골 한 골 넣었다고 지금 막 골대를 맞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이거는 질 수가 없겠다, 이 경기는.